저는 사실 그 불면증을 겪은 지는 좀 오래됐어요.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계속 늘 못 자는 건 아니고 가끔씩 못 잘 때가 있는데 그걸 이제 좀 방지해보기 위해서 되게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가끔씩 이제 기록하면서 자다가 깨거나 새벽에 이제 깨서 다시 잘 못 자서 좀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이다 뭐 이런 얘기도 가끔 하기도 하는데 어, 수면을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을 하지만 어제 기록했던 것처럼 새벽에 깼을 때 다시 스마트폰을 보거나 하지 않는 거, 그 애매한 시간에 스마트폰을 보기 시작해서 이제 잠잘 타이밍을 다시 놓쳤을 때 그 다음날 하루가 굉장히 피곤하고 컨디션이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그 책 스르르 <laughs> 마법같이 잠이 든 책에 대해서 생각했는데 어제도 좀 새벽에 깼는데 온열안대를 바로 다시 하고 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일단 눈이 따뜻해지니까 좋았고 물리적으로 온열안대를 하면 <laughs> 눈을 막아버리잖아요. 그래서 스마트폰을 한다거나 뭘 본다거나 할 여유를, 여유나 틈을 주지 않고 온열안대를 하고 잠을 푹 잤습니다. 그래서 저처럼 이제 저는 자다가 깨서 조금 더 숙면에 신경을 수, 써주고 싶다. 한번 제가 늘 하던 어떤 행동의 패턴 이런 것들을 관찰하고 이거를 이제 수정하는 역할을 조금씩 이 기록이 도와주고 있는데, 그런 것처럼 좀 불편한 시간이나 힘든 시간을 기록하는 게 의미가 큰 것 같아요. 이 감정 스티커도 저도 그렇지만 이 긍정적인 감정만 먼저 다 써서 없어진다고 <laughs> 많은 분들이 피드백 주시는데, 그것만큼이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잘 기록하고 그 시간으로부터 나를 어떻게 잘 도울지를 기록을 통해서 고민해보는 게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, 처음에는 조금 나를 기분 좋게 하는 일이나 즐겁게 하는 일 위주로 기록을 하게 되실 거예요. 왜냐면 또 그런 기록이 또 나를 더 북돋게 해주고 기록을 더 즐겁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렇게 되다가 조금 더 세밀하게 나를 관찰하기 시작하면 힘들었거나 불편한 일들도 또 적어보게 되고 매일매일이 왔다 갔다 하는구나 이런 것도 발견하고 이 힘들었던 일의 이유도 잘 물어봐 줄 수 있기 때문에 둘 다 중요한 것 같아요. 나를 즐겁게 하는 일, 나를 힘들게 하는 일. 그래서 어제 기록을 할 때 제가 항상 말로도 가이드를 해주, 해드리지만 어제 있었던 일 중에 즐거웠던 일이나 힘들었던 일을 떠올려 보라고 제안을 드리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. 우리가 둘 다 잘 살펴보는 것이 궁극적으로 나를 어느 한쪽을 편애하거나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고 나를 통합적으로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제가 중간중간 새벽에 깨서 어, 한 시간 스마트폰을 하고 다시 잠들어서 컨디션이 안 좋거나 하는 패턴에 대해서 이게 너무 고착화돼 버리거나 하면 제 스스로도 이것을 잘 도와줘야겠다는 감지가 안 되는 순간이 올 수도 있거든요. 너무 저에게 익숙해져 버린 일이라서. 그런데 이런 것들을 잘 기록해주면서 앞뒤로 나를 어떻게 도와줄지를 고민하다 보면 답을 못 찾을 리 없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기록하면서, 어, 계속 그래서 감정에 집중해 보는 일에 많은 공을 들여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. 오늘도 오늘의 계획까지 기록을 다 마쳤는데요. 아침 루틴 기록 함께 할 수 있어서 오늘도 기쁘고 또 감사했고요. 오늘 하루도 나를 잘 돌보는 하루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